안녕하세요, 이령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친구들을 만나려고 준비를 다 했는데요. 음, 친구들이랑 저녁을 먹고 또 다른 친구를 만나서 장을 보고 음, 내일이 빼빼로데이라서 빼빼로를 만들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음, 그러면 이제 저를 따라와서 같이 한번 가볼까요? 뿅! 저는 이제 코트도 입고 나갈 준비를 다 해서 나가는 중입니다. 어, 원래는 제가 지금 저녁 먹으러 가는 곳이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곳인데, 음, 지금 교통 상황이 좋지 않아서 삼십 분 정도 걸린대요. 그래서 빨리 나가야 돼요. 그러면 진짜 진짜 저 같이 함께 가볼까요? 뿅! 친구들 만났습니다. <laughs>
사십 분 지각했어요.
음, 아니 저는 제가 <laughs> 제가 늦을 줄 알고 빨리 밟아서 왔는데 이 친구들이 늦은 거예요. 그래서
어, 볼일을 봤는데 유니클로에서 줄이 너무 길어 사십 분 늦었어.
<laughs> 사람 변명도 진짜 잘한다. 그 앞에는 이제 또 다른 친구가 있는데요. 잠시만요.
아, 야, 너무 그렇게 나. 나
맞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말하는 순간에 이 초밥이 왔는데요.
대박.
사십육 센티미터? 뭐야?
밥은요?
여기서 일하시는 분 같은데?
아줌마.
밥도 해?
아, 밥 따로 먹다가 마지막에 조금 더 섰다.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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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취향이 좀 안 맞네요.
네.
짠! 이양이 덕분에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이제 밥을 다 먹고 화장실 잠깐 왔어요. 이령이 버리고.
어.
이령이 밖에서 혼자 밥 먹고 있어요.
얍.
빨리 화장실 볼일을 보고 이령이 다시 보러 가겠습니다.
안녕. 어.
짠! 클리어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짠, all clear.
완전 배불러. 음, 아니 사실 적당히 배불러.
진짜?
나 적당히 배부른데? 아니야?
이령이가 원래 많이 먹나 봐요.
나도 적당히 배불러.
어, 그렇게 많이 배부르지 않아.
막 배 터질 정도는 아니야.
어.
진짜?
어.
그러니까 여기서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그래서 딱 적당히 밥을 밥 먹었습니다.
결론은 그렇습니다.
안녕. <laughs>
저희 밥 다 먹고 지금 그냥 앞에서 사진 찍으려고 막 준비 중이에요. 그래서 사진 좀 찍고 다른 친구 한 명 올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찍읍시다. 포토슛 합시다. 너 안 추워?
추워, 좀 입으려고.
얼마나 예쁘게 찍는지 보자.
넌 멀어. 빨리 가. 가.
완전 웃겨.
민망하지 않아?
이거 알지?
나 이쪽 찍어. 나 이쪽 찍어. 아, 이쪽으로 갈게. 나 나와요?
하나, 어, 하나, 둘, 셋.
옆모습이 제일 이뻐.
왜?